가족 단톡방에 잘못 올라온 사진 불륜이 실시간으로 들켰다. 그날 저녁 가족 단톡방에 갑자기 사진 하나가 올라왔다. 남편이 보낸 호텔 침대 위에 와인잔 2개. 순간 모두가 멈췄다. 당신 출장이라며? 내가 먼저 물었다. 남편은 몇 초 뒤 허둥지둥 메시지를 삭제했다. 그러나 이미 늦었다. 사진 상단에 흐릿하게 찍힌 여자의 머리카락이 보였다. 나는 그 순간 남편이 몇 달 전부터 이유 없이 늦게 오던 그 이유를 정확히 이해했다. 남편은 단톡방에 다시 메시지를 보냈다. 오해야. 직원이랑 회식한 거야. 하지만 확대된 사진 속에는 여자의 휴대폰이 침대 위에 놓여 있었다. 케이스에는 보석 스티커가 붙어 있었고 그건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의 것과 너무 똑같았다. 내 절친 민정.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확인하려고 전화를 걸자 민정은 받지 않았다. 하지만 1분 뒤 남편에게 전화가 갔다. 그리고 곧바로 끊겼다. 둘이 있다는 걸 스스로 증명한 셈이었다. 그 순간 단톡방이 다시 울렸다. 시어머니가 올린 메시지였다. 얘들아, 이 사진 누구랑 있는 거니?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다시 삭제를 눌렀지만 이미 저장된 사람이 여럿이었다. 나는 단 하나의 메시지를 보냈다. 집에 와. 지금 당장. 남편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나는 와인잔을 보여줬다. 그리고 휴대폰을 꺼냈다. 민정이 휴대폰이 왜 여기 있어? 남편은 입을 열지도 못했다. 말 대신 무릎이 먼저 바닥에 떨어졌다. 그때였다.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갑자기 집으로 들어왔다. 도대체 무슨 일이야? 나는 단톡방 사진과 녹음된 통화 기록을 조용히 책상 위에 올렸다. 시누이가 말했다. 오빠, 너 정말 끝났다. 나는 조용히 이혼 서류를 꺼냈다. 실시간으로 들킨 불륜은 변명할 여지가 없어. 남편은 떨리는 목소리로 울먹였지만 이미 모든 증거가 있었다. 집을 나서는 남편에게 마지막으로 말했다. 이런 사이다 복수 당신이라면 참을 수 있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다음 참교육 시리즈도 함께하세요.